아니야.
포핀쿠킨 아이스크림 만들기.
먼저 여기에 이걸 꽂아주고 있을게요. 저는 그게 더 나을 것 같잖아요. 아닌가?
네.
아하하.
우선 이거를 잘라줍니다.
아하하.
웨하스도 있네요.
조심히 잘라주세요. 여기 과자 있습니다.
네.
진짜 맛있겠죠?
네, 요렇게만 잘라서 우선 자를게요. 그리고 자, 꽃 모양이 있는 트레이에 구멍에 미니콘을 세워주세요. 꽃 모양이 여기 있어요. 보이시죠? 보이시죠? 여기에 꼬깔콘을 세워주세요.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있잖아.
여기다가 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이게 놀 데가 있어야 되는데, 그쵸? 이렇게 꽂았습니다. 자, 이렇게요. 이거를 어디다가 이렇게 놔야 되는데, 윤서 들고 있을래요?
아, 네. 아, 네. 아, 네.
그리고 웨하스를 스푼으로 3등분 잘라주세요. 웨하스를 3등분 잘라주세요. 숟갈로. 자, 웨하스가 여기 있고요.
과자예요.
숟갈로 자르지 말고 손으로 자를게요.
그러다 부러질 것 같아서, 아니, 다 아예 부러질 것 같아서요, 저는.
네, 칸을 안 세고 잘라서 지 멋대로예요. 다음에 두 개의 별 모양의 트레이에 각각 바닐라 맛 크림 노모토와 딸기 맛 크림 노모토를 넣고 가장 작은 트레이 한 컵 분량의 물을 넣어 잘 섞어줍니다. 별 모양 트레이에 각각 바닐라 맛 크림 노모토와 딸기 맛 크림 노모토를 넣고, 윤서씨, 보조님, 잠깐요.
왜요? 왜요?
물 가져주세요.
네.
가장 작은 트레이에 한 컵 분량에 누가 봐도 딸기 바닐라, 딸기 바닐라. 자, 윤서씨,
왜요?
물을
네.
요 트레이에 한 넣어주세요.
아, 네. 이 트레요?
네, 트레이예요.
이거요? 아, 나 망하기 싫은데. 아이, 구독과 좋아요를 또 눌러준 다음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팡팡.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어우. 아, 나 망했다. 아, 어차피. 아, 이걸로 해. 난 이걸로 하고 싶어.
아니, 물을 한 컵 넣어주세요. 그리고 물티슈도 가져주시고. 엄마가 할게요. 주세요.
아니, 너 너무 무섭습니다.
네, 무서워요.
아니, 거봐요.
뭐가 거봐요.
저 못한다 그랬어요. 저 못한다 그랬잖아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잘한다 그랬잖아요.
아, 그런데요.
네.
구독과 좋아요를 지금 다.